Fx가 2x 세제곱으로 시작을 하고요. 그리고 여기가 x 빼기 1의 제곱을 갖고 있는데 1에 넣어서 0이 됐지. 근데 수렴을 했잖아? 그러면 이 fx도 x 빼기 1의 제곱을 갖고 있어야 돼. 하나만 갖고 있으면 안 돼. 똑같은 개수만큼 갖고 있어야 이런 0이 아닌 수로 수렴을 하거든. 무슨 말이냐면요. limit x를 2로 보냈을 때 x-2의 세제곱 fx가 5이다 라고 하면 이 fx는 뭐뭐 x 빼기 2의 세제곱을 반드시 갖고 있어야 돼. 만약에 두 개만 갖고 있거나 하면은 절대 수렴할 수가 없어요. 개수를 똑같이 갖고 있어야 된다. 그래서 일단 fx는 x 빼기 1의 제곱을 갖고 있고 그 다음에 앞에가 2니까 2하고 x 마이너스 알파 이렇게 돼서 이것을 여기다 다시 집어넣어요. 식을 작성해서. 그렇게 되면은 결국에 복잡해 보이지만 fx에 다시 집어넣으면 limit x1 3이죠. 그래서 이게 없어져서 1을 집어넣으면 2의 1 빼기 알파는 3에서 알파 값이 나오겠네요.